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주문진항에서 영진항 넘어가는 입구인데요. 여기도 바다와 하천이 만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연곡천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숭어가 들어오는 모양입니다. 자, 투망을 치시는 분이 두 마리를 잡아 놓으셨고요. 자, 저쪽 건너편에도 낚시를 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다리 밑에도 투망을 가지고 물속에 들어가 계신 분들이 계시네요. 자, 그리고 차들도 엄청 많이 있고요. 저쪽에는 훌치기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자, 이곳은 제가 처음 알려드리는 곳이고요. 예, 여기 하천이 하나 있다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자, 이쪽은 주문진항이고요. 저기 주문진항 방파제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영진항입니다. 자, 어떻게 투망이 제일 확률 높은 장사니까 투망하시는 분이 어떻게 좀 잡았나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좀 나와요?
어이, 숭어 훌치기 되게 잘하시는데.
아, 그래요? 아, 저기 한 분 걸었나? 자, 보통이 여기 빈통이고, 아, 예, 저기 한 마리 훌치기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우, 이야, <laughs> 엄청나게 잡으셨네요. 자, 여기 분이 살림망을 들어 올리셨는데 엄청 잡으셨네요. 와, 다시 물에 담가 놓는데요. 아, 엄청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네요. <laughs>
네.
자, 저기 투망보다 훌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서 훌치기 하고 계시는데요. 물이 너무 깊네요. 나중에 제가 뜰채를 좀 사용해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자, 물이 깊습니다. 자, 주인이 드러내야지 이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와, 엄청납니다. 자, 다른 분 또 살림망이 저기 있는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실지 모르겠네요. 자, 예, 훌치기로 하셨는데요. 몇 마리 못 잡으셨답니다. <laughs> 몇 마리 못 잡았다는데 살림망으로 아주 가득한 것 같습니다. 가득하게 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자, 물이 탁해서요. 아무래도 편광 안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캐스팅 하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는지. 히트! 히트! 아, 이번엔 못 걸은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눈에 안 보입니다. 자, 다시 캐스팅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아까 끌고 와서 히트! 아, 이번도 못 잡으신 것 같아요. 여기는 주문진 신리천인데요. 여기 항구가, 하천이 있다는 건 알았는데 신리천이라는 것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자, 저기 먼 쪽에 숭어가 막 뛰고 있습니다. 아, 좀 멀리 있습니다. 좀 먼 쪽에서 숭어가 뛰는데요. 자, 한 마리 걸은 것 같으네요. 빨리 가 보아야 되겠네요. 와, <laughs> 와, 올라왔습니다. 와, 야, 자, 빠졌습니다. 엄청 크네요. 자, 큰 놈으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한 마리 <laughs> 걸었는데요. 너무 멀리서 걸었습니다. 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멀리서 걸었습니다. 와, 한참 끌어와야 되겠습니다. 자, 고기가 좀 멀리 있네요. 자, 주문진 항에 고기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아, 예, 저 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걸린 거는 크지 않다고 합니다. 자, 멀리서 걸었습니다. 와, 자, 그래도 꽤 큰 사이즈네요. 아, 요즘 숭어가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방생을 하셨습니다. 자, 또 걸었습니다. 아, 예, 낚싯대가 휘었습니다. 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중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네.
자, 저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쫓아왔습니다. 아, 두 분 동시에 걸었네요. 아, 자, 한 분 올라왔고. <laughs> 아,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알죠, 알죠.
아, 자, 세 번째 분도 캐스팅 했고요. 와, 한 마리 올라왔고요. 자, 거의 같은 동시간에 올라왔습니다. 와, 엄청 큽니다. 엄청 커. 와, 씨알 좋습니다. <laughs> 아, 고기 담아놓으러 가시다가 고기가 발견돼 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선수야.
<laughs> 예.
제일 잘 잡네. 그런 걸 하나씩 잡아야지. 아따, 이런 거 한 2만 원짜리 됩니다.
아, 큼직합니다. 예. 고기가 있어서 망에 담지도 않고요. 지금 계속, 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뭐 전부 다.
자, 고기를 저기, 예, 망에 담으려고 가지고 <laughs> 가다가 고기가 나와서, 예, 캐스팅 한 겁니다. 자, 여기도 한 마리 있고요. 자, 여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예, 고기가 작은 고기가 나오는가 봅니다. 둘, 넷, 여섯 마리를 잡아 놓으셨네요. 자, 여기 사장님이 망을 건질 건데요. 한번 건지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못 들어 올리고 계십니다. 얼마나 많이 잡으셨는지. 자, 저기다 한 마리 한 번에 다 가져올 수 없어서 두 마리만 들고 오셨는데, 와, 망이 꽉 찼습니다.
와, <laughs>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자, 저기 한 마리 또 가지러 가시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고 또 다른 곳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주문진항에서 영진항 쪽으로 가다 보면 첫 번째 하천이 있습니다. 예. 저기 투망은 힘들 것 같고요. 물이 깊어서 투망은 상류로 올라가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런 사이 저 아래서 또 한 마리 잡으셨네요. 예, 낚싯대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